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아시아연구소 아시아아프리카 센터의 선임연구원으로 있는 조준화입니다. 저는 한국의 대아프리카 외교 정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한국에서 아프리카에 대한 관심이 급격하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과거에 아프리카 하면 떠오르는 것이 가난, 빈곤, 전쟁과 같은 부정적인 이미지가 전부였다면 오늘날 아프리카 출신들이 대중매체에서도 흔하게 활약하면서 아프리카와의 심리적 거리도 많이 좁혀졌습니다. 특히 최근 글로벌 사우스 국가들의 부상과 더불어 작년에 있었던 한 아프리카 정상회담 개최 이후 아프리카를 미래의 성장 동력으로서 떠오르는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이는 멀고 미지의 대륙으로 느껴진 아프리카가 점점 더 중요하게 생각되는 지역으로 확대되어 가고 있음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이 아프리카 국가들의 관심을 갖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는 아프리카는 가까운 미래에 대한 투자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경제적 측면에서 아프리카는 가까운 미래에 아시아를 넘는 신흥시장으로서 평가받고 있습니다. 2023년 기준 아프리카 인구는 14.8억 명으로 추산되고 있으며 세계 인구의 약 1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2050년까지 약 24억 8,500만 명으로 약 74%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현재 평균 연령은 19세의 젊은 인구 구조를 바탕으로 2040년까지 노동력이 11억 명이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인구가 많다는 것은 상품과 서비스를 판매하고 유통하는 시장의 규모가 커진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큰 아프리카 대륙과 한국의 외교 역사는 어떻게 시작됐을까요? 한국 정부가 수립된 이후 처음 아프리카 국가와 관계를 맺게 된 것은 1950년 에티오피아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유엔군으로 한국전쟁에 참전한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후 한국과 아프리카 관계는 냉전 시기 북한과의 경쟁 속에서 급속도로 발전하였는데, 냉전 이후 아프리카 국가들과의 관계는 소원해졌으나 2000년대 들어 한국의 국제개발 협력 사업 등을 지원하면서 관계가 다시 깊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 한반도 아프리카 국가들의 국제 정세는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미국 중심의 반공 진영과 소련 중심의 공산 진영이 대결을 벌이던 냉전 시기, 양 진영이 처음으로 대규모 전투를 벌인 것은 1950년 발발한 한국전쟁입니다. 이때 아프리카 지역에서는 에티오피아가 황신근위대 소속의 약 6천 명의 장병을 한국에, 당시 백인 정부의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전투 비행대대에서 약 800명을 보내어 한국을 지원하였습니다. 1953년 전전협정 체결 이후 냉전이라는 상황 속에서 국제사회는 한반도의 합법적 정부가 남한인지 북한인지에 대해 소위 한반도 문제는 매년 유엔 총회의 주요 안건으로 다뤄졌습니다.
유엔 총회는 유엔 한국통일부흥위원단이 제출한 보고서를 검토한 뒤 관련 결의안을 의결하였는데, 이 과정에서 남한과 북한 정부는 각각 자신들에게 유리한 결의안이 통과되도록 치열한 외교전을 펼쳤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당시 남한 정부는 유엔 총회에서 아프리카 각국의 지지를 확보하기 위해 청원형 성격의 친선 사절단을 주기적으로 파견하고 동시에 정상 초청 외교를 펼쳤습니다. 유엔 총회가 열리기 전 남한 정부는 동부와 서부 각각 지역 아프리카 국가들에게 친선 사절단을 파견하여 농업기술자, 의사 파견을 중심으로 하는 단기적 외교 거래에 기반한 외교를 실시하였는데요. 1968년부터 아프리카 국가들의 의교진을 파견하면서 니제르, 중앙아프리카 공화국, 부르키나파소 등 약 20여 개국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는 남한 정부가 최초로 시행한 개발협력적 사업이라고 할 수 있으며, 이와 동시에 아프리카 정상들을 한국으로 초청하여 이들을 극진하게 대접하였습니다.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1970년대 초반까지 유엔에서 벌어진 남북한 간 외교 경쟁은 북한이 우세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결과가 나온 배경에는 서구 열강의 식민 지배를 경험했던 다수의 아프리카 국가들이 자본주의를 제국주의와 같은 것으로 받아들였고, 이는 북한과 아프리카 여러 나라들 사이에 이데올로기적 유대감을 공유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1970년대 중후반에 접어들면서 남한의 대아프리카 외교는 탈이념적이고 실용주의 중심 외교로 바뀌게 됐습니다. 이러한 전환에는 1971년 중국이 유엔에 가입하고 동서간 동서 진영 간의 대립이 평화 공존의 분위기로 개선되면서 북한과의 외교적 대립도 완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국제 환경의 변화는 남한도 북한과의 무조건적 대립 구도를 벗어나 1972년 7.4 남북 공동체 성명과 73년 6.23 평화통일 외교정책 선언 등 남북한 간 대화를 통한 관계 개선을 모색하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1976년 31차 유엔 총회부터 소위 한국 문제가 의제에서 제외되기 시작하였으며, 유엔에서 남북한 간 표심 경쟁이 사라지자 아프리카 국가들을 상대로 청원 중심의 외교를 펼칠 동인도 크게 줄어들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남한 정부의 대아프리카 외교는 이념 중심적 외교에서 실익 중심적 외교로 전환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탈이념적 실익 추구 외교는 1982년 전두환 정부 때 남한 대통령으로서는 처음 아프리카 4개국 케냐, 나이지리아, 가봉, 세네갈을 순방하면서 정점에 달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본 순방을 통해 남한 정부는 순방국들과의 우호관계 협력을 강화하고자 했으며, 이러한 협력을 위한 사례로 남한 정부는 1987년 대외협력기금을 설립하고 나이지리아의 첫 철도 현대화 사업을 위한 80억 원 규모의 차관을 처음으로 제공하였습니다. 1980년대 말 냉전 체제가 막을 내리면서 친북한 사회주의 성향을 보였던 아프리카 국가들도 외교 방침을 바꿔 남한과 수교하거나 관계를 복원하기 시작하였습니다.
1990년대 아프리카 국가들과의 수교 수는 증가했지만 한국 정부의 대아프리카 외교 내실은 발전이 꽤 발전되지 못했습니다. 무엇보다 북한과의 외교 대결이 아프리카 외교의 주요 동인이었는데 탈냉전 시대가 도래하면서 그 동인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1990년대 IMF 사태는 한국 정부가 새로운 지역에 대한 장기적인 투자를 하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냉전의 해체로 인하여 많은 아프리카 국가들이 내전을 겪게 되면서 정치적 혼란이 지속되었는데 이러한 어떤 아프리카 내부적인 문제도 한국이 아프리카 외교의 의지를 약화시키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하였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2000년대 들어 국제적으로 아프리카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한국 정부도 아프리카 외교에 대해 다시 관심 갖기 시작했습니다. 소위 아프리카 라이징으로 대표되는 아프리카의 정치 경제 상황이 긍정적으로 바뀌기 시작하면서 아프리카가 새롭게 주목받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한편 한국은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발돋움하면서 국제사회 일원으로서 개발도상국들에 대한 책임과 역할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기 시작하였고, 이는 아프리카 외교 발전으로도 이어졌습니다. 빈곤에 시달리는 아프리카 지역에 자연스럽게 책임을 느껴야 하는 지역도 함께 가지게 되었습니다. 빈곤에 시달리는 아프리카 지역에 자연스럽게 책임을 느껴야 하는 지역도 함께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한국의 경제 발전이 국제사회의 도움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가난한 나라들을 도와야 한다는, 도와 국제사회에 보답해야 한다는 인식이 확산되는 등 인도주의적이고 도덕적 의무에 대한 인식의 확산은 아프리카 국가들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게 되었고 아프리카 외교를 자연스럽게 강화시켜 오게 된 동인이 되었습니다. 특히 한국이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을 배출하게 되면서 이러한 한국 정부의 국제사회에 대한 책임의 담론이 더욱 빨리 확산되고 국내적으로도 정책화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2006년 3월 노무현 대통령은 이집트, 알제리, 나이지리아 순방을 갖게 되면서 정부의 나이지리아 순방 중 아프리카 개발을 위한 한국 이니셔티브를 발표하였습니다. 한국과 아프리카 간 주요 소통 채널을 확립함으로써 과거 한국과 아프리카 국가 간 수동적이었던 외교 관계에서 벗어나 더욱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외교로의 전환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과 아프리카 간 주요 소통 채널을 확립함으로써 과거 한국과 아프리카 국가 간 수동적이었던 외교 관계에서 벗어나 더욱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외교로의 전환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후 한국 정부는 꾸준히 국제개발 협력 사업을 지원하면서 관계가 다시 깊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2000년 한국 정부는 약 2억 9천 달러의 공적 원조 예산을 아프리카 국가에 배정하였으나 2024년도 39억 4천만 달러로 약 13배가량 증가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아프리카 지역과 관련된 공공외교 정책과 행위자들은 누구일까요? 공공외교는 한 국가가 외국 국민과 직접 소통하여 자국의 역사, 문화, 정책들을 송해함으로써 이해와 신뢰를 높이고 국가 이미지와 영향력을 강화하는 외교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 외교가 국가 간 협상 중심이었다면 공공외교는 음악, 문화행사, 교류 지원 사업 등을 통해 일반 국민과 정부가 모두 참여하는 소프트파워 전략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공공외교가 국제관계에 영향을 미치는 대표적인 예로는 문화 교류를 들 수 있습니다. 해외 학생 교류, 문화 이벤트와 같은 프로그램은 서로 다른 문화 사람들 간의 이해 폭을 넓히는 기회의 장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측면으로는 국가 이미지 브랜드 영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 국가의 문화, 가치, 기술 등의 성취를 보여줌으로써 다른 나라의 국민들이 그 나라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미지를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풍부한 정통 문화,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하거나 또는 환경보호와 같은 특정한 이슈에 앞장섬으로써 국가에 대한 호감도를 올릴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날 공공외교는 SNS나 디지털 플랫폼을 통한 소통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부와 그 지도자들은 트위터와 같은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다른 나라 국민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있으며, 이러한 직접 소통은 국제 여론을 형성하는 데도 오늘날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따라서 궁극적으로 공공외교는 단순한 문화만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의 정책이나 가치관을 타 국민, 외국 국민들에게 설득하는 과정도 포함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공외교의 행위자는 비국가 행위자들도 중요한 주체라고 할 수 있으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신공공외교란 이처럼 다양한 행위자들이 정보와 콘텐츠를 통해 국제적 영향력을 행사하는 현상을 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공공외교는 단기적인 인지도 상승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관계, 오랜 신뢰를 기반으로 한 협력을 이끌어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개념 속에서 한국 정부는 크게 문화, 지식, 정책의 세 가지 분야를 중점으로 공공외교를 활발히 추진해 오고 있습니다.
문화 기반 공공외교로서는 K 이니셔티브 자산을 활용해 국가 위상과 이미지를 높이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K-팝, K-푸드, 국악, 사물놀이, K-태권도 등 풍부한 문화 자산을 활용해 세계 각국에서 현지 맞춤형 문화 행사를 진행함으로써 공공외교 프로젝트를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 정부는 외교부, KBS, 문화체육관광부, 지자체 등과 협력해서 K-팝 월드 페스티벌을 공동 개최하고 있고, 이 행사는 세계 각국의 참가자들이 모여서 K-팝과 댄스를 선보이는 글로벌 대회로 전 세계 팬들의 큰 주목을 받게 된 어떤 문화 공공외교의 대표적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유사하게 한국 정부는 문화체육관광부, 국기원, 세계 태권도 평화봉사단 등과 협력하여 태권도 사범과 시범단을 해외 파견하고 있으며, 이러한 노력이 태권도의 세계화와 함께 대한민국의 어떤 문화 외교 확대에 큰 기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한국 정부는 한국에 있는 해외 대사관과 한국문화원을 한국적 미감을 담은 문화 공간으로 리모델링하면서 전통과 현대 한국 미술을 전시하는 장으로 적극 활용해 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간들은 단순한 외교 거점이 아니라 한국의 예술과 미적 감각을 소개하는 창구의 역할을 해오고 있고, 공공외교의 핵심인 일방향이 아닌 쌍방향 문화 교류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처럼 문화중심 공공외교를 통해서 한국은 국가 이미지와 위상을 높이려고 하고 있고, K-팝과 K-드라마 등 한류 콘텐츠의 매력을 세계에 널리 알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지식 기반 공공외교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는 한국에 대한 인식과 어떤 이해를 증진시키는 일환의 프로그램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한국의 역사, 전통 발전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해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그 예로는 한국학중앙연구원과 협력한 해외 교과서 속에서 한국 관련 오류를 수정하고 관련 주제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확장하는 어떤 작업들의 이에 대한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외에도 외국 청소년들이 한국에 대한 이미지를 특히 이제 그 교과서를 통해서 처음 형성하게 되는 출발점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외교 활동 중에 하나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외교부는 현지 대학, 도서관, 문화원 등에 코리아 코너라는 것을 설치하여 한국과 관련 정보를 해외 국민들이 조금 더 쉽게 정확한 정보를 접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해외 한국학 전문가 양성을 위해서 한국 정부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이에 해외 한국학 연구 지원, 해외 장학 프로그램들을 운영함으로써 어, 그 해외에 있는 그 국가에서 한국학이 그 아카데미아 속에 학계 속에서도 또는 그 대학 속에서도 충분히 녹아들 수 있도록 그리고 그거에 대한 지식과 관심을 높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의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책 기반 공공외교인데요. 이는 한국의 어떤 외교 정책을 우호적 전략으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공공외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대상으로는 외국 국가의 어떤 주요 오피니언 리더들 또는 주요 정부 정책자들을 초청하여 신뢰 기반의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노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를 위해 예를 들어서 정책 대화라던가 세미나라던가 포럼이라던가 인터뷰 등의 기회를 활용하여서 한국 정부의 비전과 정책을 국제사회나 타국에 설명하고 이해를 증진시키고 지지를 확보하고자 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가장 최근에 특히 한국은 2016년에 발효된 공공외교법에 따르면 한국 정부는 문화, 지식, 정책 등을 활용하여 한국에 대한 외국인들의 이해와 신뢰를 증진시키는 활동을 공공외교 활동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 공공외교법에 따르면 매 5년마다 수립하는 장기적 공공외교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이러한 기본계획에 따라 종합시행을 마련함으로써 공공외교에 펼쳐갈 것을 법에서 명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마도 주요 부처로서는 뭐 외교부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 19개 중앙행정부처와 17개 지방자치단체 등이 모두 합쳐서 공공외교 전방위적으로 범정부적으로 공공외교를 실현할 수 있는 어떤 내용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여서 계획을 실현한 후에 각 분야에서 한국의 어떤 공공외교의 어떤 파워가 조금 더 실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계획안에 따르면 아프리카와 같은 어떤 지역의 정책 공공외교는 외연을 확대하는 것을 주요 정책으로 삼고 있는데요. 구체적 실행 방안으로서는 주요국 인사 초청을 통한 인적 네트워크 구축, 한 아프리카 포럼과 같은 인적 네트워크 구축이 되겠고, 재한 외국인에 대한 주요 외교 사안 등에 대한 소통의 장을 마련하고, 특정한 수교 기념 및 주요 외교 계기 행사를 전략적으로 활용하고, 그 다음에 K 콘텐츠와 같은 해외 홍보, 영상물, 웹툰, 드라마, 게임 등 해외 홍보를 위해서 또 위상 강화를 할 것을 구체적인 어떤 실행 계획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앞서 언급한 구체적인 공공외교의 사례를 어떤 아프리카 사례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화적 분야에서는 한국문화원을 대표적인 예로 들 수 있겠는데요. 한국 정부의 한국문화원은 나이지리아, 남아프리카 공화국, 아랍에미레이트, 이집트, 튀르키예 공화국 등 중동 아프리카 지역에는 5개의 문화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 국가들 중에는 나이지리아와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특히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한국의 대아프리카 공공외교가 가장 활발한 국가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 남아공 한국문화원은 2021년 11월에 33번째로 개원하게 되었는데 약 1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공연장과 함께 3개의 강의실, 도서관, 카페테리아 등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 문화원에서는 한식 강좌, 세종학당, 태권도 교실, 공연, 전시 프로그램 등을 주기적으로 개최하고 있으며 남아공의 한국의 문화를 널리 알리고 K컬처의 팬덤을 구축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주 남아공 문화원 2024년 우리나라가 설날인 그 기간에 방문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요. 그 당시 남아공 사람들이 실제로 떡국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 그리고 한국 전통놀이인 윷놀이도 하면서 한국 문화에 대해 더욱 깊숙이 이해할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하고 있다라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그 당시에 본 프로그램에 참여한 사람들은 한국에서 영어 선생님으로 이미 경험을 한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한국에서의 경험을 남아공에서도 그대로 느낄 수 있도록 함으로써 한국의 문화적 공공외교를 단단히 할 수 있는 의미 있는 프로그램으로 지속성 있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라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한국어와 어떤 한국에 대한 어떤 지식의 하나 일환으로서 세종학당을 예를 들 수 있겠습니다. 세종학당은 국외 한국어 교육과 한국 문화 보급 사업을 총괄하기 위해 설립된 문화체육관광부 산하의 공공기관입니다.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알리고 한국에 대한 외국인들의 관심이 한국에 대한 이해와 사랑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2024년 우리나라가 설날인 그 기간에 방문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요. 그 당시 남아공 사람들이 실제로 떡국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 그리고 한국 전통놀이인 윷놀이도 하면서 한국 문화에 대해 더욱 깊숙이 이해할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하고 있다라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그 당시에 본 프로그램에 참여한 사람들은 한국에서 영어 선생님으로 이미 경험을 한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한국에서의 경험을 남아공에서도 그대로 느낄 수 있도록 함으로써 한국의 문화적 공공외교를 단단히 할 수 있는 의미 있는 프로그램으로 지속성 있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라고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한국어와 어떤 한국에 대한 어떤 지식의 하나 일환으로서 세종학당을 예를 들 수 있겠습니다. 세종학당은 국외 한국어 교육과 한국 문화 보급 사업을 총괄하기 위해 설립된 문화체육관광부 산하의 공공기관입니다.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알리고 한국에 대한 외국인들의 관심이 한국에 대한 이해와 사랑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에는 총 15개 국가의 세종학당이 있는데요. 나이지리아, 남아프리카 공화국, 마다가스카르, 말라위, 모로코, 보츠와나, 에스와티니, 우간다, 이집트, 케냐, 코트디부아르, 탄자니아, 튀니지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꾸준히 한국어에 대한 관심이 모든 지역에서 늘었지만 특히 이집트 아인샴스 대학교는 정규 대학에서 최초로 한국어과를 성공적으로 정착시킴으로써 해외 한국학 지원의 어떤 성공 사례로 남게 되었습니다. 특히 한국어가 그 국가에서 얼마만큼 실용적으로 또는 소위 말해서 취직을 위한 유용한 언어가 되는지에 따라 학생들의 관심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었던 사례 중에 하나라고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개발 협력 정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아프리카 국가들에게 한국 정부가 제일 큰 공통적인 공공 외교의 어떤 사업의 일환은 개발 협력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한 대로 지난 20년 동안 한국과 아프리카의 관계는 양쪽으로 크게 성장하였는데요. 2006년 한국 정부가 아프리카 개발을 위한 한국 이니셔티브를 발표한 이후 외교부, 기획재정부, 산업통상자원부 등의 정부 부처가 아프리카 국가들과 정례 협력 채널을 구축하게 되었고, 한국은 아프리카에 2006년 약 650억 원에서 2023년 약 6,500억 원으로 100배 가까이 원조 금액을 늘렸습니다. 한국은 아프리카 대륙 다음으로 아프리카 대륙의 원조를 가장 많이 제공하고 있으며 보건과 교육센터에 많은 개발 협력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원국들과 함께 개발 협력 사업을 진행함으로써 한국은 보다 더 수원국들을 잘 이해할 수 있는 경험을 좀 더 마련하고 쌓아가고 있는 상황이며 이와 동시에 수원국들도 한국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되어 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개발 협력 사업이 수원국에 있는 대중들에게도 도움을 주면 한국의 이미지가 더욱 좋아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한국이 대표적으로 하고 있는 공공 외교 정책 중에 하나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특히 한국 정부는 2021년까지 아프리카 국가에 9,543명의 봉사활동자들을 파견을 했는데요. 이러한 봉사활동자들의 파견 활동 또한 한국과 아프리카의 물리적, 문화적 거리를 좁히는 가장 대표적인 공공 외교의 성격을 띤 개발 협력 사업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요약컨대 한국의 대아프리카 공공외교는 냉전시대 북한과의 체제 경쟁 속에서 개발 협력 분야와 초청 외교를 통해 시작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후 북한과의 체제 경쟁 등의 동인이 약해지면서 한국의 아프리카 정책은 정체기를 맞이하기도 하였지만 2000년대 이후 한국이 개발 원조위원회에 가입하면서 공여국으로서의 책임을 지기 위해 책임과 역할을 다하기 위해 아프리카 국가들에게 관심을 갖기 시작하면서 개발 협력과 공공 외교적 자산을 지난 20년간 줄곧 늘려왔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개발 협력적 자원뿐만 아니라 K문화, K음식 등 문화적인 프로그램을 주기적으로 문화원을 통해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한국어와 한국학 분야에서도 세종학당을 통해 꾸준히 늘려오고 있습니다. 한국의 공공외교는 체계뿐만 아니라 활용할 수 있는 자원적 측면에서도 급속도로 성장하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한국의 공공외교를 지원할 수 있는 노력과 예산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 아프리카 지역이 상대적으로 부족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재 한국 정부의 공공외교는 문화외교의 영역에만 집중되어 있어 다른 분야의 공공외교 사업이 더 강화됨으로써 공공외교가 종합적 측면에서 강화되어야 할 필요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공공외교를 시행하는 과정을 공급자 중심에서 수용자 중심으로의 시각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공공외교의 수립 과정에서 각 수용 국가의 특성에 맞는 맞춤형 쌍방향 공공외교를 현지화하기 위해 더욱더 현지화할 수 있는 더 나은 방법을 모색할 필요가 있겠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앞서서 언급했듯이 지난 짧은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공공외교는 한국의 어떤 문화에 대한 확산과 더불어서 지속적으로 확대되어 왔습니다. 이렇듯 향후 앞으로 한국은 아프리카 국가들에 대해서도 공공외교를 더 확대해 갈 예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한국 정부의 대아프리카 공공외교 어떤 정책의 역사와 어떤 사례에 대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